안녕하세요. 산사람입니다. 자, 오늘은 집에서 꿀팁 두화나무 찾는 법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잎을 보고 두화나무를 갖다가 100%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한 7, 80%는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 동영상은 아주 중요하니까 직접 두화나무를 보고 한번 공부 한번 해보시다. 자, 일단은 두화나무들도 여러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. 자, 제일 정형적인 두화나무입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게 두화 꽃입니다. 일반 꽃들은 꽃이 한 500원짜리만 합니다. 꽃이 피면은. 자, 두화들은 꽃이 딱 피을 적에 이 50원짜리 동전만 합니다. 그리고 두화들은 이제 딱 보면은 애기들이 잠자고 일어나 가지고 빵긋 웃는 그런 모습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너무 동그란 게, 동글동글한 게 너무 이쁘지? 자, 이게 두화입니다. 정통 두화. 동글동글한 원을 가진 정통 두화입니다. 자, 이거는 그 부변설화인데 이것도 귀화입니다. 귀화. 밥이 억수로 반 이상 먹는 부변설화 꽃망울인데 요 꽃도 피면 500원짜리만 합니다. 일반 꽃처럼. 근데 두화들은 요래 보시면은 50원짜리만 합니다. 제 손톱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제 손톱보다도 더 작습니다. 이 크기가. 그죠? 이렇게 손톱보다도 더 작게 좀. 자, 이게 두화입니다. 너무 귀엽지? 이름. 애기가 잠자고 일어나가 빵긋 웃는 그 모습 아주 사랑스럽습니다. 꽃 자체가. 자, 전형적인 두화나무들은 이렇게 고리 지면서, 제 손을 보십시오. 자, 이렇게 고리 지면서 이렇게 뒷말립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잎 자체도 이렇게 골이 지면서 이렇게 말립니다. 요 골 온퍼가지 이렇게 꼭 카누 배처럼. 그리고 이 중배가 부른다는데 이래 배가 이래 부릅니다. 말 직엽으로 서면서 이래 뒤틀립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정형적인 두화나무입니다. 두화꽃 놔두고 이래 설명해 준 사람 없지. <laughs> 산 사람밖에 없습니다. 구독, <laughs> 좋아요, 많은 응원, 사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이래 한번 잘 보십시오. 이렇게 카누 배처럼 이래 생겼지. 그리고 이걸 중배가 부르다는 겁니다. 이게 중간쯤에 이렇게 배가 이래 부른 거. 그리고 두화나무도 나무들이 생김새에 따라서 또 난초 가격도 틀려집니다. 이 난초는 재테크도 되고 취미도 되고 그 다음에 명예까지 따라가는 일석삼조입니다. 그래서 많은 능력자들이 많이 합니다. 이게 잘 배워두시면 엄청 좋은 취미생활입니다. 취미생활도 되고 재테크도 되고. 자, 여기 보시면은 난초 잎이 이렇게 말리지. 이렇게 이렇게. 자, 다른 잎들도 볼까요? 이렇게 이래 <clears throat> 난 잎이 이래 서면서 뒤틀리면서 탁 말립니다. 잘 보십시오. 그치? 이제 다른 잎도 자, 이렇게 자, 서면서 뒤틀리면서 말립니다. 고리지고. 자, 요 잎도 그렇고. 자, 제 손잡은 것도 보십시오. 이렇게 뒤틀리면서 중배가 부르면서 골도지고 안쪽으로 말려집니다. 이렇게. 자, 이거는 <clears throat> 고급종의 두화나무입니다. 일반 나무에서 피는 두화하고 또 이런 나무에서 피는 두화하고 또 같은 두화라도 가격대가 틀립니다. 자, 잘 보십시오. 요것도 이 끝으로 이렇게 가면서 단단하게 딱 잡아줍니다. 이 끝으로. 자, 요 부분, 제가 가리키는 요 부분.
이것도 이 부분이 잡아줍니다. 자, 탄력이 붙으면은 자, 이런 식으로 이래 생기십니다. 처마잎도 보면은 이렇게 꼭 카누 배처럼 생겼죠. 이렇게. 자, 아주 예쁜 두화입니다. 정통 두화입니다. 정통 두화. 자, 두 번째. 자, 이건 아주 꽃이 안 폈습니다. 개화가 덜 된 두화입니다. 자, 꽃대 내방이 옹기종기 이렇게 속삭이듯이 이렇게 몽우리지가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는 자, 아까 중에 첫 번째 보여준 나무하고는 약간 틀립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두화들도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하고 첫 번째 나무하고는 같은 두화가 피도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. 나무에서. 자, 이 나무들은 이래 쭉쭉 고다가 있습니다. 위쪽으로. 그리고 요 나무 역시도 이 끝은 살아가 있습니다. 근데 요렇게 생긴 나무는 100% 두화 핀다는 거는 억수로 찾기 힘듭니다. 요렇게 생긴 나무들이 인터넷상이나 이런 데서는 두화나무로 해가지고 많이 거래가 됩니다. 그렇지만은 요런 잎에서는 두화가 나오기가 억수로 힘듭니다. 자, 이런 데서 핀다는 것은 큰 복을 가져야지 두화 나오는 그런 나무입니다. 이 나무는. 요 나무 역시도 이 끝으로 가다가 이 끝 쪽에서 이래 단단하게 잡아줍니다. 근데 보통 이런 잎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진짜 찾기가 힘듭니다. 두화꽃을 확인하기 전까지는. 그래도 이 나무는 두화가 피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요것도 이 끝이 자, 살아가 있습니다. 이것도 약간 가면서 이 끝쪽에서 꽉 쪼아줍니다. 이렇게 단단하게. 자, 제 손을 보시면은 자, 이렇게 꼭 이 끝부분에서 삼각형을 모여주면서 딱 잡아줍니다. 이렇게 고리지고 요 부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런 두화들이 피면 얼마나 귀엽겠습니까? 동글동글한 게. 이거는 <clears throat> 원래 숫대 처리 안 한 거고, 그 다음에 이 숫대는 꽃 때문에 이렇게 좀 자라라고 꽃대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습을 주기 위해서 이불로 이렇게 덮어놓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꽃은 내년에 다시 한번 정상개화를 해볼 만한 난초입니다. 자, 잎을 보면은 꼭 서성처럼 이렇게 서처럼 이렇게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발색을 한번 해볼 만한 두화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잎하고, 자, 이게 전형적인 이거는 특출난 두화고, 이런 잎에서는 원래 두화 잘 안 나오는데 진짜 이 두화가 핀 애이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정통 두화입니다.
자, 정형적으로. 자, 요 두화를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두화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카노배처럼 이렇게 오가지가 있습니다. 중배도 부르고, 자, 그쵸? 잘 보십시오. 이게 정통 두화나무입니다. 제가 난저 제 영상 보시면 이 두화나무라고 잘 보라고 하는 것들이, 그런 것들은 실제로 꽃이 안 달렸고 안 달리지만 제가 이게 두화나무다 두화나무다 하는 이유가, 자, 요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거는 실제로 두화가 달려가 있는 나무입니다. 틀리시죠? 다른 잎들하고. 자, 오늘 이쁜 콩만한 꽃, 애기가 잠자고 일어나서 방긋 웃는 귀여운 꽃, 자, 두화였습니다. 아, 이쁘지? 쫓겨난 게 앙증맞습니다. 요것도, 자, 일반 꽃들은 500원짜리만 합니다. 자, 요것도 좀 있으면은 꽃이 피면은 요 보시면은 밥이 억수로 좋습니다. 자, 이게 정말 화형도 예쁘고 귀하지만은 부변설 귀하지만 밥이 부변의 반 이상 먹고 나오는 그런 귀한 꽃입니다. 이것도 나중에 꽃도 피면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반 꽃들은 500원짜리만 한데 두화들은 50원짜리만 합니다. 요렇게. 자, 2월 22일, 23일 합천에서 무용품 전국대회를 합니다. 그때 많은 꽃들이 또 출품되니까 꼭 시간 되시면은 놀러 한번 가보십시오. 또 이런 기회로 해가지고 또 취미생활도 되고 하니까 또 제 영상들 보시고 많은 분들이 지금 취미로 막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연락 옵니다.
그런 분들은 꼭 전시회 같은 게 자기 꼭 합천이 아니더라도 2, 3월 달이 되면은 전국적으로 지역마다 전시회를 합니다. 부산, 뭐 대구, 창원, <clears throat> 김해, 뭐 서울, 경기도 뭐 전국적으로 하니까 지역마다 그때 자기 집 근처 혹시 시간이 안 되시면은 그 자기 집 근처 하는 전시회라도 꼭 가셔가지고 관람해 보십시오. 제가 강조하는 건 난꽃 향을 맡으면은 심혼을 자극해가지고 장수한다고 합니다. 꼭 가야 되겠지. <laughs> 자, 예쁜 꽃을 보면은 우리 기분도 좋아집니다. 자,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꽃 자체가 동그란 게. 자, 오늘 두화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꽃이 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. 네, 내가 동그라 해가지고 옹기종기 모여가 막 속삭이는 느낌 안 같습니까? 자, 요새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합니다. 자, 항상 어디 나가실 때 마스크 쓰시고 감기나 코로나 조심하십시오. 자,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산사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자, 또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아, 이쁩니다.